네, 안녕하십니까. 안산시 도시계획과장 오현갑입니다. 안산 사동 ASV 지구 경제자유구역 후보지 추진 현황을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브리핑 순서는 기본 현황, 사업 개요, 필요성, 비전 및 목표, 개발 구상, 기업 입주 수요 및 투자 목표, 단계별 사업 추진 계획이 되겠습니다. 다음 기본 현황입니다. 대한민국 경제자유구역은 세계의 자본과 정보가 모이는 국제 비즈니스의 중심지로 외국인 투자기업의 경영 환경과 외국인 생활 여건 개선을 위해 조성된 지역입니다. 각종 세제 혜택과 규제 완화 등 다양한 유인 제도를 통하여 산업, 주거, 교육, 복지, 여가 등 도시 기능을 집적화된 복합경제개발구역으로 우리나라는 현재 총 9개 구역 272제곱미터가 지정되어 있습니다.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추진 중인 안산시는 수도권 서남부에 위치한 인구 72만 명의 도시입니다. 수도권 최대 규모의 반월국가산업단지를 보유하고 있어 풍부한 산업 인프라와 조력, 풍력, 수소 등 신재생에너지 인프라가 잘 갖춰진 곳입니다. 더욱이 외국인 문화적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도시로서 2020년 국내 최초 상호문화도시로 지정되었습니다. 안산시는 2022년 11월 7일 경기도 공모 방식에 의하여 고양시와 함께 최종 대상지로 선정되어 다음 달 10월 중 경기경자청을 통해 산업부에 추가 지정을 신청할 계획입니다. 산업지구 개요입니다. 사업 명칭은 경기경제자유구역 안산사동 ASV 지구입니다. 대상지는 안산시 남측 중앙의 사동 산 188번지 1원이며 시청에서 3km, 반월국가산업단지로부터 5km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면적은 제2, 3토치장, 한양대 에리카, 사동 8구블록 일부 부지를 포함한 총 1.66제곱킬로미터, 약 50만 평이 되겠습니다. 사업기간은 2025년부터 2032년까지이며 사업 시행 예정지는 안산시, 안산도시공사, 한양대학교입니다. 경제자유구역 필요성입니다. 4차 산업혁명의 본격적 도래와 신흥 제조국들의 도전으로 대한민국은 생산성 혁신에 기반한 신성장 모델 발굴이 절실한 실정입니다. 안산시 또한 반월시와 국가산업단지의 침체와 인구 감소 등 첨단 산업 중심의 지역산업 재편을 요구받고 있으며 한국 경제 성장기, 국가산업 경제 발전을 견인했던 안산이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다시 한번 국가제조혁신의 중추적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전통적인 저부가가치 지역 산업구조를 혁신하는 신성장 동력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이를 위해 투자 확대, 인재 유입, 첨단 산업 전환에 적합한 환경 조성을 위한 혁신적 모멘텀이 절실한 실정입니다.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되면 국내외 투자자본 유입, 선진기술 도입, 규제 완화, 경제개방, 정주 환경 개선이 가능합니다. 안산시는 수도권 최대 규모의 바늘과 산업단지를 보유하고 있으며 한양대학교 에리카 등 교육기관과 경기 테크노파크와 생기원, KTL 등 우수한 국책연구기관이 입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첨단 로봇 산업 인프라와 혁신 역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주거, 교통, 금융 등 우수한 도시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경제자유구역 지정이라는 혁신적인 모멘텀이 더해진다면 노후된 공업도시로의 이미지를 극복하고 첨단 산업 분야의 유망 유치 기업이 가능합니다. 안산이 추구하는 경제자유구역은 글로벌 혁신 클러스터입니다. 영국의 테크시티, 미국의 실리콘밸리, 이스라엘의 실리콘 와디와 같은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공간입니다. 이러한 도시는 우수한 도시 인프라와 창의적인 환경을 기반으로 지역 대학과 연구소, 기업의 혁신 클러스터가 조성되어 있으며 이를 주축으로 기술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R&D와 벤처 투자가 촉진되어 기술 창업이 활성화되고 우수한 스타트업 기업이 글로벌 기업이 투자하는 도시, 바로 안산이 목표하는 경제자유구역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비전과 목표입니다. 안산 사동지구를 글로벌 R&D 기반 첨단 로봇 제조 비즈니스 거점으로 조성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글로벌 R&D 비즈니스 거점 조성, 첨단 로봇 제조 클러스터 조성, 바늘시와 국가산업단지 디지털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비전과 목표 달성을 위한 핵심 전략 산업으로 첨단 로봇 제조를 선정하였습니다. 첨단 로봇 제조는 R&D 중심의 첨단 로봇 고도화와 스마트 제조 혁신을 포괄하는 개념이며 우리나라 12대 국가기술 중 하나로서 과학기술 5대 강국, 세계 3대 로봇 강국, 스마트 제조 혁신 등 정부 정책 방향 실현을 위해 반드시 육성해야 할 산업입니다. 안산시 ASV 지구 경제자유구역의 구조적인 성장이 가능하도록 AI 킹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AI 킹은 ASV Incubating Kingpin의 약자로서 ASV 입주기관들이 분야별 역량을 결집하여 창업, 기술개발, 판로 개척, 제품 인증, 해외 진출 등 기업의 라이프 사이클 각 단계별 맞춤형 종합 지원 및 협력 플랫폼으로 핵심 기업 유치와 성장을 위한 시스템입니다. AI 킹 시스템은 공동 번영을 핵심 가치로 삼아 산, 학, 연, 관 간의 협력과 지역사회와의 동반 성장을 촉진하는 방향으로 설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경제자유구역 내 모든 참여자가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ASV 지구는 첨단 로봇 산업의 혁신 클러스터 조성을 전략으로 로봇 부품 소싱 및 제조 생산 전반의 높은 외부 의존도를 낮추고 R&D 성장과 제품 생산성 시스템 간의 mismatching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로봇 제조 오픈마켓 플랫폼을 구현할 계획입니다. ASV 입주 기업들과 반월 시화 국가산업단지를 연계함으로써 R&D와 생산 설비 간 mismatching 해소 및 R&D 성장 판로 개척 지원, ASV 지구와 반월 시화 국가산업단지 혁신 생태계를 조성하고자 합니다. 경제자유구역은 외국인 투자를 유치하기 위한 특구로 투자자의 입장에서 입지 여건이 매우 중요합니다. 안산 사동지구는 서해안 제조 벨트의 중심이며 인천국제공항 60분, 평택항 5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해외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6개의 고속도로와 6개의 철도, 특히 KTX 및 GTX C 노선까지 통과하는 교통 요충지로서 국내 이동 여건이 탁월합니다. 또한 신안산선 한양대역이 개통되면 여의도 25분, 삼성역 30분 등 서울 접근성도 좋아 고급 인력 수급이 가능한 지역으로 외국인 투자자에 있어 매력적인 입지 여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개발 대상지 규모는 산업, 주거, 교육, 복지, 여가 등 도시기능이 집적화된 복합 경제 개발이 가능한 구역 중 효율성 및 경제성, 기능성을 고려하여 최적의 규모로 설정하였습니다. 전략 거점 지역, 계획 수립 지역, 기개발 지역으로 구분하여 단계별 개발 추진이 가능하며 시유지 중심으로 신속한 개발 사업이 가능합니다. 인접한 배후 지역의 주거, 교육, 문화, 레저, 복지, 여가 시설을 조성함으로써 정주 여건이 대폭 향상될 것입니다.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 도시첨단산업단지가 조성 중에 있으며 제3토치장에 첨단 로봇 제조 중심의 첨단 산업을 유치하고 제2토치장은 국제학교, 8, 9블록 국청은 R&D와 업무, 금융 등 상업시설 등 비즈니스 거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기존 한양대 에리카 부지에는 R&D, 글로벌 R&D 타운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성공적인 경제자유구역 구현을 위해 준비된 안산시는 지난해 9월 디지털 전환 허브센터가 준공되어 첨단 로봇 제조 기업이 입주할 경우 스마트 데모 공장을 이용하여 상호 호환성 테스트가 가능하며 카카오 데이터 센터가 준공되어 데이터 인프라 구축 및 산학연 협력시설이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인테그레스 코리아 테크놀로지가 2024년 12월 준공 예정이며 창업 및 강소기업 육성을 위한 혁신 허브동이 건립 중에 있습니다. 캠퍼스 혁신파크 내 로봇기업 특화를 위한 지상 24층과 20층 규모의 라이팅 센터가 2028년 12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시설 면적은 1.66제곱킬로미터로 산업시설용지, R&D 시설용지, 복합시설용지, 지원시설용지, 학교용지와 공원, 녹지, 도로 등 기반시설용지로 구성하였습니다. 기업 입주 수요 및 투자 목표입니다. 이민근 안산시장을 중심으로 적극적인 투자 유치 활동을 전개하여 2024년 8월 기준 229개 기업과 MOU, LOI를 체결하였습니다. 투자 유치 면적 대비 206%의 명시적인 입주 수요를 확보하여 경제자유구역 성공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경제자유구역 지정 후 기업 투자는 2조 2천억 원이며 외국인 투자는 7억 6천만 불을 목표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안산 사이언스밸리 지구는 지정, 도약, 고도, 성장, 확장의 목표를 가지고 단계별 체계적 추진을 통하여 성공을 담보하고자 합니다. 2025년 경제자유구역이 지정되면 산학연 협의체를 출범하여 글로벌 산학연 협력 모델 구축의 초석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글로벌 R&D 타운과 산학연 허브동, 도시첨단산업단지는 즉시 외국인 투자기업을 유치하여 지정과 동시에 가시적인 성과를 달성하겠습니다. 2026년까지 제3토지장 부지 조성을 완료하여 글로벌 앵커 기업을 유치하고 2028년까지 글로벌 R&D 비즈니스를 고도화시켜 2030년에는 세계적인 경제자유구역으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위한 안산시의 노력입니다. 먼저 국내외 우수한 기업 유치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국내외 기업들을 대상으로 IR을 진행하고 있으며 지난해 7월 미국 나스닥에 상장된 인테그레스 반도체 연구소를 유치하는 등 가시적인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또한 핵심 전략 산업인 첨단 <clears throat> 로봇 제조 중점 육성을 위하여 협의회를 구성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특히 지난해 12월 한국 로봇 산업을 대표하는 한국로봇산업협회와 한국로봇산업진흥원, 한국생산기술연구원 등 12개 기관과 ASV 로봇산업진흥을 위한 공동협력 협약을 체결하여 대한민국 혁신성장을 이끄는 첨단 로봇 제조 혁신 클러스터 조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올해 7월에는 미국 하와이주 명문 사립학교인 아일랜드 퍼시픽 아카데미와 미국 국제학교 운영에 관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는 성과를 달성하였습니다. 안산 사동 ASV 경제자유구역은 단순한 지역 개발을 넘어 안산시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중심지로 도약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시는 안산 사이언스밸리 지구를 통해 첨단 기술과 혁신 산업의 허브를 구축하고 안산시가 대한민국 경제의 새로운 엔진이 되도록 힘쓰겠습니다.
또한 기업 유치와 더불어 지역 주민들에게도 실질적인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역 인재 양성을 위한 로봇 직업 혁신센터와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더 많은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이민근 안산시장을 중심으로 시의 모든 역량을 집중시키고 있으며 ASV 지구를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경제자유구역으로 만들겠습니다. 이 중요한 여정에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언론 보도가 안산시의 미래를 밝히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도시주택국 소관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명을 받으시면 소속과 성명을 밝히시고 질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NDNDC 황장학 기자님.
네, 안녕하십니까. 공지신문 NDN 뉴스 홍장하 기자입니다. 먼저 도시계획과장님께서 지역발전에 헌신함에 감사드립니다. 안산 사동지구 경제자유구역 추진은 기대효과가 상당히 많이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렇지만 지금 환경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이 예상되는 항목에 대하여 환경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세부 항목별로 적정 저감 대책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환경 금의 경제자유구역 지정하면서 환경영향평가를 별도로 실시합니다. 근데 이제 환경영향평가 용역을 별도로 하고 있는데요. 그 주민공람을 통해서 또 경제자유구역 그 환경영향평가 그 항목들을 공개를 한 게 있는데요. 제가 그 목록들이랑 세부 내용은 제가 좀 서면으로 제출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동식물상이라든지 생태계 이런 항목별로 다 검토는 했는데요. 항목들이 워낙 많아서 별도로 서면으로 한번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생물 다양성 서식지 보존에 관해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육상 동물상이라든가 육수 생물상이라든가 법정 보호상이랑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환경 보존 대책에 대해서 그중에서 가장 중요한 생물 다양성 서식지 보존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경제자유구역 대상지는 그 11페이지 잠깐 펴보시면요. 11페이지 좀 주시겠습니까? 12페이지. 그 이제 경제자유구역 대상지를 뭐 아시겠지만 한양대가 이제 핵심 주축이고요. 그다음에 지금 첨단 산업용지, 이 첨단 산업용지 조성하면서도 이제 별도 환경영향평가를 또 실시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8, 9블록 중에 일부를 조성할 계획인데요. 8, 9블록은 현재 준주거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양대학교는 학교 부지고 대부분 이제 토치장 부지는 2토치장, 3토치장은 우리 신도시 2단계 조성 사업하면서 토치장으로 썼던 부지인데요. 이미 이제 환경영향평가라든지 이런 걸 다 조성을 해서 이미 이제 조성된 지역인데, 그 기자님이 말씀하시는 뭐 생물 뭐 다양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미 다 훼손지 지역을 또 기준으로 하고 있어서 뭐 생물이라든지 뭐 동식물상은 현재 없는 걸로 조사는 됐고요. 인접 지역에 사동공원이 있어서 이쪽 부분은 조금 조사를 해서 환경영향평가 때 제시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경기일보 구재원 기자님.
네, 설명 잘 들었습니다.
네.
저 경기일보 구재원 기자인데요. 지금 그 경제가역 추진하고 있는 그 지구 내에 제2토치장에 그 국제학교 유치를 추진하고 계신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근데 지금 대부도에 경기도 교육청에서 추진하고 있는 국제학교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국제학교는 그 경제자유구역 내만 설치되는 국제학교입니다. 대부도에 설치되는 이제 국제학교는 공립형 국제학교로서 이제 국내 최초로 경기도에서 이제 추진하는 사항이고요. 여기는 이제 외국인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해서 주로 이제 추진하는 사항인데, 외국인 글로벌 기업들을 유치를 하고 그렇다 보면 거기에 있는 자녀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우선적으로 국제학교 유치할 수 있도록 경제자유구역 내에만 설치할 수 있도록 지금 규정이 되어 있고요. 그 국내에서도 4개 정도 지금 제주도하고 인천에 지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그 경기지구 내에 들어오는 그 비율도 우리 시에서 좀 조율이 가능한가요?
네. 예, 아직 그 이제 부지를 선정해 놓고 그 IPA 국제학교랑 지금 그 업무 협약만 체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뭐 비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협상이나 이런 걸 통해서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중부일보 이태우 기자님.
네, 중부일보 이태우 기자입니다.
네.
지금 경제자유구역 추가 지정을 위해서 안산시하고 고양시가 같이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 두 도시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안산시가 고양에 비해서 어떤 경쟁력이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고요.
네네.
그리고 정확하게 경제자유구역 지정이 최종 확정되는 시기는 언제인지 거기 좀 궁금합니다.
네, 그 고양시하고 우리 시가 이제 경기도에서 선정을 했는데요. 저희 시는 거의 이제 면적이 한 50만 평 정도 되고 고양시는 저희 시 한 10배 정도 됩니다. 그래서 경제 자유구역 잔여 물량이 지금 87제곱킬로미터인데 고양시가 17.66, 약 그 잔여 물량이 한 20% 정도를 지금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산업부라든지 다른 데서 이제 면적이 좀 과다하다는 여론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시는 이제 뭐 가장 핵심적인 그 경제 자유구역 지정 그 평가 기준에 맞춰서 평가 기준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외국인 정주 여건, 외국인 투자, 그 다음에 산학연 협력 체계 구축이 가장 핵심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대학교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대학교가 입지를 포함해서 하고 있고요. 고양시는 이제 뭐 현재 대학교는 좀 없고 저희들은 핵심 전략 목표를 첨단 로봇 제조, 반을 국가산단과 연계하는 그런 핵심 전략 목표를 좀 수립해서 하고 있고요. 고양시는 컨셉이 한 4가지 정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뭐 의료라든지 바이오 뭐 이런 부분들도 포함이 돼 있고 여러 가지 이제 핵심 전략을 갖추다 보니까 좀 집중화가 안 돼 있다는 그런 좀 얘기들도 있긴 있는데요. 일단 신청은 경기도에서 이제 10월경에 우리 시랑 고양시에 같이 산업부에 신청할 계획에 있고요. 그 산업부 산업입지심의라든지 또 뭐 경제자유구역 심의를 통해서 내년 상반기에 좀 지정을 받지 않을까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그 농림지역이라든지 농업진흥구역 이런 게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중앙부처 협의 과정에서 좀 지정이 좀 지연될 수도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